제가 먼저 해볼게요.
빠, 빰, 빰. 오프닝이에요. 빠바, 빠밤, 빠밤, 빰.
빠밤!
<laughs> 자, 안녕하세요, 민규입니다. 오늘은요, 어, 요걸로, 이거 투척 던지기. 그러니까 이런 거죠. 갱 이런 거, 이런 걸 한번 해볼 텐데요. 라면 한 명씩 마지렉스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폰이다.
네?
이거는
그건 다른 폰이야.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제가 블루팀.
마지렉스님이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블루팀.
네. 마지렉스님이 블루팀, 민규티비투, 민규티비투, 민규티비투 팀이 레드팀.
자, 잠깐만.
네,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잠깐만요.
그냥 여기 대세요.
여기 너무 낮은데.
괜찮아. 자, 이 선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여기서 해.
오케이. 여기서 시작.
아!
자, 기회는 네, 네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세 번 남았고요.
아.
자, 두 번 기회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칠 점.
마지막. 어, 아, 저 중간 기준으로 하는 거야?
응. 자, 육 점.
칠, 칠 점과 육 점.
그러면 십삼 점.
십삼 점.
자.